왜 그렇게 태연할 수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면 사람들은 당황해합니다. 이 어려움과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염려하며 걱정합니다. 그런 고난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이성을 잃습니다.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막막해합니다. 그런데 고난 중에 나를 더욱 지치고 힘들게 하는 것은 고난이 한 번 왔을 때 한 번의 고난으로 그치는 경우가 없다는 겁니다. 한 번 고난이 찾아오면 겹겹이 고난이 쌓이기 시작하고요. 한 번 고난이 닥쳐, 고난의 파도가 밀려오면 계속해서 고난의 파도가 밀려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본문에 나오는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지금 몹시 어려운 상황 중에 있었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주변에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말씀합니다. 다윗 주변에는 온통 나쁜 사람들밖에 없었습니다. 고난 중에는 정말 좋은 사람 붙어야 되는데 고난 중에는 오히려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 대적들, 원수들이 달라붙는다는 것이죠. 전부 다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내 말을 무시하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짓만 골라 사는 사람들만 내 주변에 우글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고난이죠. 고난이 닥치면 누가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드러납니다. 그동안에는 누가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알 길이 없었지만 고난을 겪고 나면 누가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평소에는 좋게 보았던 사람이 고난의 순간에는 돌변합니다. 냉정하게 대합니다. 차갑게 대합니다. 비난과 정죄의 말을 서슴없이 내뱉습니다. 욕을 하기도 합니다. 나를 잡아먹을 듯이 달려듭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그동안 나에게 깍듯이 예의를 갖추었던 사람들이 무례하게 굽니다. 버릇없이 굽니다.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습니다. 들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나를 멀리합니다. 내가 연락해도 받지도 않습니다. 꼭 말을 해줘야 될 사람이 침묵을 합니다. 이상해도 고난의 시간이 되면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 내 심정을 대변해줄 만한 사람들이 다 사라집니다. 충분히 나를 위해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등을 돌립니다. 그래서 고난이 더 고난으로 느껴지고 고난이 더 힘겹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이런 상황 중에 있지는 않습니까? 고난 중에 있는 것입니다. 시편에 다윗이 경험했던 고난이 찾아온 것입니다. 나에게는 찾아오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시편의 고난이 나에게도 찾아온 것입니다. 그동안엔 시편이 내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사람도 고난의 시간이 되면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처럼 느껴집니다. 이제는 시편 한 절 한 절이 마치 하나님 나에게 하시는 음성처럼 들려집니다. 그래서 고난의 시간에는 반드시 시편을 읽어야 됩니다. 시편을 묵상해야 됩니다. 그럴 때 고난 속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선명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고난의 친구는 고독입니다. 외로움입니다. 고독하지 않다면 고난이 아니겠죠. 외롭지 않다면 고난이 아니겠죠. 다윗이 그랬고 욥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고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외롭고 고난한, 아, 외롭고 고독한 고난의 시간에 누가 제일 감사하게 느껴지십니까? 내 곁에 있어준 사람이 제일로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제일로 감사합니다. 빵 한 쪼가리라도 나눠준 사람이 제일로 감사합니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어려움이 찾아와도 고난이 찾아와도 항상 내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첫째는 가족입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등 돌리는 사람은 가족이 아닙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내 곁을 떠나는 사람도 가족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붙잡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 가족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거죠. 가족이라고 다 가족입니까? 아닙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함께 울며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내 곁을 떠나지 않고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없는 사람은 불행하죠. 친구는 친구일 뿐입니다. 친구는 한 번씩 만나서 기분 전환을 해줄 수는 있어도 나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겪어주지는 않습니다. 나와 함께 고통과 아픔을 겪으며 인내해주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습니다. 가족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고난 중에 철이 든다는 말은 비로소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힘들 때 간절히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가족이고요. 그 다음에 교회 식구들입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평소에 잘해줘야 할 사람이 누구냐? 가족하고 교회 식구들이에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교회 식구들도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주는 가족과 같은 존재입니다. 교회에 오면 언제라도 그 자리에 있어줍니다. 나를 염려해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줍니다. 특히 목회자는 여러분의 어려움과 고난 중에 함께 해주라고 보내주신 영적인 아버지와 같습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사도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자녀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신실한 후배 목회자 디모데를 아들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영적인 아버지인 목회자에게 기도를 부탁하십시오. 목회자에게 기도, 기도 부탁하지 않는 분은 지금 쓸데없는 자존심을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를 아직까지 내 마음속에 가족으로 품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목회자는 여러분에게 고난이 찾아왔다고 해서 비난하지 않습니다. 외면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며 안타까워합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있는데 얘기하지 않으면 서운하더라고요. 나중에 일 해결 다 된 다음에 얘기하면 섭섭하더라고요. 목회자는 영적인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목회자에게 좋은 일만 얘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함께 얘기하고 기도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고난을 이겨내는 또 다른 방법인 것입니다. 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 시작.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윗에게 닥친 고난은 적군이 자신을 에워싼 고난이었습니다. 나는 혼자인데 수많은 대적들이 나를 포위한 상황이었습니다. 언제라도 적군이 나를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전력상으로는 내가 이기기 어려운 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사람들은 누구나 마음의 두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더 이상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죽거나 저렇게 죽거나 어차피 죽을 거 그냥 죽어버릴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그리스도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생각이죠. 세상 사람들이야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있음을 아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자살할 수 없습니다. 자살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아는 사람은 함부로 자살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죽지도 말라고 하면 지금 진퇴양난이고 풍전등화의 위기의 상황인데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그런 상황 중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 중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윗은 매우 곤경한 상황, 고난이 자신을 포위한 상황 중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윗은 고난 중에서도 마음의 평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마음이 든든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나의 빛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내 생명의 능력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붙들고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멘.
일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일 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말은 그리스도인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 무서움을 느끼지 않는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도 두려운 상황을 만나면 두렵습니다. 무서운 상황을 만나면 무섭습니다. 그렇지만 그 무섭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빛으로 삼고, 하나님 나의 구원으로 삼고, 하나님 나의 생명의 능력으로 삼는 사람은 나에게 찾아왔던 두려움이 떠나가고 무서움과 공포가 물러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실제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하면 여러분도 실제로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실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붙들고 의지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떠나가고 무서움이 떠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안 그래도 두려운 상황 중에 사탄은 나에게 두려움을 더해줍니다. 안 그래도 무서운데 무서움을 사탄은 더해줍니다. 가만히 있으면 사단이 두려움을 타고 들어오고 가만히 있으면 무서움을 타고 들어옵니다. 사람이 한번 사탄에게 잡히게 되면 의욕이 꺾이게 됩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가 꺾이게 됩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마음속에는 염려와 근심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불안하고 떨려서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이 어둠과 두려움을 몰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내 삶의 어둠과 두려움으로 역사하는 사탄을 하나님의 힘으로 결박하지 아니하면 사탄의 종노릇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을 정복한 경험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지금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항상 빛이 되어주셨고, 고난 중에 항상 구원이 되어주셨고, 고난 중에 항상 생명의 능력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번에도 승리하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시간에 그리스도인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로 이겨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또 기도를 합니다. 고난이 닥쳐와도 두려워하기보다는 기도할 때가 왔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먼저 찾게 됩니다.
아멘.
그렇지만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도, 내가 지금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도 사탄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싶다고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언제 기도하느냐? 버틸 만큼 버텨보다가 안 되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영적인 훈련이 안 된 사람이에요. 다음에 또 다른 고난이 찾아와도 그 사람은 기도하지 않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사탄의 시험에 들게 되고 죄를 짓게 되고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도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평소와는 다른 기도를 하게 됩니다. 저는 주로 철야 기도를 합니다. 금식 기도를 하면 금식은 하는데 힘이 빠져가지고 기도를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철야 기도를 더 좋아합니다. 철야 기도를 하면 좋은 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철야 기도는 무슨 기도예요? 잠을 포기한 거예요. 아싸리하게 잠을 포기하고 그 밤을 내가 주님과 씨름하겠다. 마음껏 최소한 뭐 일곱, 여덟 시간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그 철야 기도 시간을 저는 좋아하고 또 그 시간이 기다려지기도 합니다. 철야 기도를 통해서 내 속에 있는 이 답답함, 떠나가지 않는 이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면 신기하게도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십니다. 좀 전까지는 막 근심과 걱정되는 일 때문에 눌려서 다른 생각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 믿음의 생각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냥 두렵고 불안하고 떨리는 마음이 가득했었는데 철야기도 하면서 아예 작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해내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을 포근히 감싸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기한 것은 분명히 기도하기 전에는 두려움의 생각, 근심과 걱정이 나를 완전히 누르고 있었는데 그것을, 그런 생각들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다윗은 지금 입 바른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실제로 경험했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이 다 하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로 태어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로 평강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남들 앞에서 체면 차리고 안 그런 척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모르는 게 아닙니다. 나 괜찮아요 한다 그래서 괜찮은 게 아니라 정말로 괜찮은 사람은 얼굴에 평안이 묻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특히 고난이 닥칠 때마다 성전 기도를 사모했습니다. 무슨 기도라고요? 성전 기도를 사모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께 예배, 예배 드려지는 곳, 오랜 세월 동안 성도의 기도가 쌓여있는 곳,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였습니다. 집에서 기도하면 되지 꼭 뭐 성전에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 분도 있습니다. 집에서 기도해도 됩니다. 집에서 기도하십시오. 그렇지만 집에서 기도할 때와 성전에서 기도할 때가 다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성전에서 아무도 없을 때 혼자 기도해 보십시오. 집에서 기도할 때와는 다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집중력의 속도가 다르고 하나님의 임재의 강도가 무게가 다른 것을 경험하게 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그 비밀을 알았기에 성전을 사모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성전에 나와 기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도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어디에서 기도하느냐? 성전에 나와서 성전을 붙들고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사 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지금 저의 바람이 있다면 주변에 아무런 구애를 받지 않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당장 하겠다는 거 아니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 예배드린 이곳도 만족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가에 있는 성전치고는요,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바로 옆에 아파트가 있죠. 주차장이 넓죠. 어, 남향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볕이 들죠. 그리고 아담하지만 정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좋은 공간, 저는 만족합니다. 그렇지만 방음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합심하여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신경이 쓰입니다. 아직까지 파출소에 신고한 사람이 없는 것은 감사한 일이지만 요란한 교회, 시끄러운 교회라고 소문이 날까봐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오십이 적 특별기도하면 여덟 시 우리가 모여서 막 뜨겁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괜히 지나가는 사람이 또 금요일날 야시장 할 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저 교회는 왜 이렇게 요란해? 그런 소리 듣는 게 저는 싫거든요. 그래서 저의 바람은 방음이 철저하게 잘 되어 있는 성전, 언제나 마음껏 부르짖고 찬양할 수 있는 성전, 사시사철 쾌적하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와서 기도하는 만민의 기도의 집, 누구에게도 구애받지 않고 마음껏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아버지의 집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응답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오 절과 육 절에서 성전을 사모하는 자, 성전에 머무는 자를 비밀히 지켜주시고 숨겨주시며 높은 바위에 둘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수많은 원수들을 향해 고개를 당당히 쳐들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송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떻게 다윗이 기도했는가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 대적, 위증자, 악을 토하는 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고백은 그냥 입으로 내가 믿습니다, 진짜는 안 믿으면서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믿음과 확신의 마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인위적으로 쥐어짜는 고백이 아니라 물이 넘쳐 흐르듯이 그 속에서 흘러넘치는 확신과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고난의 상황까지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고난 자체, 그 문제까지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십사 절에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말씀합니다. 고난이 실제로 해결되기까지는 기다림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기다릴 것이냐, 그건 질적으로 다른 문제죠. 염려하고 불안하고 근심에 떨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바둥바둥대며 기다릴 수도 있고요. 다윗처럼 기도하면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평안한 마음과 담대한 마음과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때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습관이 되어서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고난은 유익입니다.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기도하게 되고, 대충대충 기도하던 사람이 철야 기도하게 되고, 금식하며 기도하게 되기 때문에 고난은 유익인 것입니다.
아멘.
무엇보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에 기록된 다윗의 고백처럼 내 마음에 부어주시는 그 하늘의 평안, 하늘의 담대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동안 잃어버리고 살았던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함과 가까움을 회복하게 됩니다.
아멘.
자녀가 부모님을 애타게 찾을 때가 언제입니까? 돈이 떨어졌을 때 부모님을 애타게 찾는 것처럼 내 삶의 궁핍, 내 삶의 어려움, 내 삶의 필요는 바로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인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바로 그것을 원하셔서 내 삶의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괴롭히려고 힘들게 하려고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너 나랑 너무나 멀어졌어. 이제는 좀 나를 가까이 해다오. 내가 네 아버지야. 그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고난은 곧 기회입니다. 내 삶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찬스가 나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모두 저런 모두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소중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고난이 왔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그리고 충분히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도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